2025년 오늘 현재 지구촌 한 구석, 성스러운 땅이라 불리는 곳에서는 여전히 총성이 멎지 않고 해묵은 갈등의 먼지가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숨통을 조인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이 두 이름은 지중해 동쪽의 작은 땅덩어리를 공유하며 한 세기가 넘도록 서로의 존재를 위협하고 또 부정하며 피와 눈물로 점철된 역사를 써내려왔다. 단순한 영토 분쟁을 넘어 민족의 정체성과 생존, 종교적 신념과 역사적 상처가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풀기 어려운 실타래처럼 꼬여버린 이 비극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어 오늘에 이르렀을까? 그 길고도 아픈 연대기를 따라가며 우리는 끝나지 않는 이야기가 던지는 질문들을 마주해야만 한다. 이야기의 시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19세기 말 유럽이 나온다. 당시 유럽 사회에 만연했던 반유대주의는 유대인들에게 깊은 불안과 위기감을 안겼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테오도르 헤르첼과 같은 인물들을 중심으로 시온주의 운동이 태동했다. 이는 고대 유대 왕국의 땅이었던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대 민족의 국가를 건설하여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박해받지 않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국민적 고향을 만들자는 민족주의 운동이었다. 당시 팔레스타인은 수백 년간 오스만 제국의 지배 아래 있었고 아랍인들이 대다수를 이루며 농경과 목축을 기반으로 삶을 영위하고 있었다. 소수의 유대인 공동체인 세파르딤, 미즈라임 등도 아랍인들과 비교적 평화롭게 공존하고 있었다. 시온주의의 열망은 제1차 세계대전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변곡점에서 현실화될 기회를 잡는다. 전쟁 중 영국은 오스만 제국을 무너뜨리기 위해 아랍 민족주의 세력과 유대 시온주의 세력 모두에게 협력을 구하며 동시에 모순적인 약속들을 남발했다. 1916년 사이크스 마이너스 피코 협정을 통해 프랑스와 함께 중동 지역을 분할하려는 밀약을 맺는 한편 1917년에는 벨푸어 선언을 발표하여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대인을 위한 국민적 고향 건설을 지지한다고 공표했다. 하지만 이 선언에는 기존 비유대인 주민들의 시민적, 종교적 권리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단서 조항이 붙어 있었는데 이는 훗날 끝없는 해석 논란과 갈등의 불씨가 되었다. 영국은 또한 아랍인들에게도 오스만 제국에 맞서 싸우면 독립을 지원하겠다는 약속인 맥마흔 서한을 한 바 있어 결과적으로 한 땅을 두고 양측 모두에게 상충하는 약속을 한 셈이 되었다. 전쟁이 끝나고 오스만 제국이 해체되자 팔레스타인은 국제연맹의 위임을 받아 영국의 통치 아래 놓였다. 영국 위임 통치기 1920-1948는 시온주의 이민이 본격화되고 아랍 민족주의가 격렬하게 저항하면서 갈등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시기였다. 특히 유럽에서 나치즘이 발흥하고 홀로코스트라는 끔찍한 비극이 발생하면서 팔레스타인으로 이주하려는 유대인들의 행렬은 더욱 거세졌다.
유대인들은 토지를 매입하고 정착촌 키부츠, 모샤브를 건설하며 세력을 확장해 나갔다. 토지 매입은 때로는 부재지주로부터 이루어졌지만 오랫동안 그 땅을 경작해온 아랍 소작농들에게는 생계의 위협이자 민족적 위기로 다가왔다. 아랍 공동체는 이러한 변화에 강하게 반발했다. 1920년 네비 무사 축제 폭동, 1921년 자파 폭동, 1929년 헤브론 학살 등 유대인 이민과 토지 매입에 반대하는 아랍인들의 폭력 시위와 유대인 측의 보복이 이어졌다. 특히 1936년부터 1939년까지 이어진 아랍 대봉기는 영국 통치와 유대인 이민에 대한 총체적인 저항이었다. 영국은 이 봉기를 가혹하게 진압했지만 갈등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했다. 영국은 문제 해결을 위해 필위원회를 파견하여 처음으로 팔레스타인 분할안을 제시했으나 아랍 측의 거부로 무산되었고, 이후 아랍 측을 달래기 위해 2차 세계대전 직전인 1939년에는 유대인 이민과 토지 매입을 극도로 제한하는 맥도널드 백서를 발표하여 이번에는 시온주의자들의 분노를 샀다. 2차 세계대전 동안 잠시 소강 상태를 보였던 갈등은 전쟁이 끝나자 더욱 격렬해졌다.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을 포함한 유대인들의 이민 압력은 극에 달했고, 이르군, 레히 등 유대인 무장 조직들은 영국 통치 종식과 국가 건설을 목표로 영국 시설과 아랍 민간인들을 공격했다. 아랍 측도 자체 무장 조직을 통해 저항했다. 결국 상충하는 약속과 통제 불능의 폭력 사태에 지친 영국은 팔레스타인 문제를 신생국제기구인 유엔에 넘기기로 결정한다. 1947년 11월 29일 유엔 총회는 팔레스타인을 아랍 국가와 유대 국가로 분할하고 예루살렘은 국제관리하에 둔다는 내용의 결의안 181호 분할안을 채택했다. 인구 비율과 토지 소유 면에서 아랍 측이 우세했음에도 불구하고 분할안은 유대 국가에게 전체 영토의 약 56%를 할당했다. 시온주의 지도부는 이 안을 즉각 수용하며 국가 건설의 발판으로 삼았지만 아랍 연맹과 팔레스타인 아랍 지도부는 자신들의 땅을 강제로 빼앗기는 것이라며 격렬하게 반대했다. 유엔 분할안 가결 직후부터 영국 통치가 공식적으로 종료되는 1948년 5월 14일까지 팔레스타인 지역은 사실상의 내전 상태에 돌입했다. 영국군이 철수를 시작하면서 치안 공백이 발생했고 유대인 민병대 하가나, 이르군, 레히 등과 아랍 민병대 간의 교전이 격화되었다. 이 과정에서 양측 모두에 의한 학살과 테러가 자행되었다. 특히 1948년 4월 데이르 야신 마을에서 이르군과 레히가 아랍 민간인 100여 명을 학살한 사건은 팔레스타인 주민들에게 엄청난 공포를 심어주었고 이후 아랍 측의 보복 공격을 유발하기도 했다.
1948년 5월 14일 오후 텔아비브에서 다비드 벤구리온이 이스라엘 국가의 독립을 선포했다. 바로 다음 날 이집트, 트란스요르단, 시리아, 레바논, 이라크 등 주변 5개 아랍 국가 군대가 신생 이스라엘을 침공하면서 제1차 중동전쟁 이스라엘 측에서는 독립전쟁이 발발했다. 국제사회의 예상을 깨고 더 잘 조직되고 무장된 이스라엘군은 아랍연합군을 격퇴하고 승리를 거두었다. 1949년 휴전협정이 체결되었을 때 이스라엘은 유엔 분할안이 할당했던 영토보다 훨씬 넓은 팔레스타인 전체 영토의 약 78%를 장악하게 되었다. 요르단은 요르단강 서안 지구와 동예루살렘을 합병했고 이집트는 가자 지구를 군사적으로 통제하게 되었다. 유엔 분할안이 제시했던 팔레스타인 아랍 국가는 결국 세워지지 못했다. 이 전쟁과 그 전후 과정에서 팔레스타인 아랍 사회는 파국을 맞았다. 약 70만에서 75만 명에 달하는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이 이스라엘군에 의한 직접적인 추방, 전쟁의 공포, 학살 소문 등으로 인해 고향을 떠나 난민이 되었다. 수백 개의 팔레스타인 마을이 파괴되거나 빈집이 되어 유대인 정착지로 변모했다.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이 사건을 나크바, 즉 대재앙이라고 부르며 민족적 트라우마로 기억한다. 이들은 요르단강 서안, 가자 지구, 그리고 주변 아랍 국가, 레바논, 시리아, 요르단 등에 설치된 난민 캠프에서 수십 년째 고향으로 돌아갈 날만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 귀환권 문제는 오늘날까지 2-8 갈등의 가장 첨예한 쟁점 중 하나로 남아있다. 반면 이스라엘에게 이 시기는 혹독한 전쟁 끝에 민족의 염원이었던 국가를 건설하고 독립을 쟁취한 영광스러운 시기로 기억된다. 이후 이스라엘은 홀로코스트 생존자들과 중동 및 북아프리카 아랍 국가에서 추방되거나 이주한 유대인 미즈라임을 대거 받아들이며 국가의 기틀을 다져나갔다. 1949년 휴전 이후에도 국경 그린 라인을 둘러싼 긴장은 계속되었다. 고향으로 돌아가려 하거나 생계를 위해 국경을 넘는 팔레스타인 난민들과 이스라엘 군 사이의 충돌, 팔레스타인 무장조직 페다인의 이스라엘 침투 공격과 이에 대한 이스라엘의 보복작전이 빈번하게 발생했다. 1956년에는 이집트의 나세르 대통령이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하자 영국, 프랑스와 공모한 이스라엘이 시나이 반도를 침공하는 제2차 중동전쟁이 발발하기도 했다. 그러던 중 1967년 6월 단 6일 만에 중동의 지정학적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은 제3차 중동전쟁인 6일 전쟁이 터졌다. 전쟁 직전 이집트가 유엔 평화유지군을 철수시키고 티란 해협을 봉쇄하는 등 긴장이 고조되자 이스라엘은 이집트와 시리아 공군 기지에 대한 기습적인 선제 공격을 감행했다.
압도적인 군사력 우위를 바탕으로 이스라엘은 이집트로부터 가자 지구와 시나이 반도를, 요르단으로부터 요르단강 서안 지구와 동예루살렘을, 시리아로부터 골란 고원을 점령했다. 이는 성서시대의 영토 대부분을 회복한 것으로 이스라엘에게는 엄청난 승리였지만 팔레스타인 민족에게는 제2의 나크바와 같은 충격이었다. 약 30만 명의 팔레스타인인들이 또다시 난민이 되었고 서안지구와 가자 지구에 살던 약 100만 명의 팔레스타인인들은 이스라엘의 군사 점령하에 놓이게 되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결의안 242호를 통해 이스라엘의 점령지 철수와 모든 국가의 생존권을 인정하는 영토와 평화의 교환 원칙을 제시했지만 해석상의 차이와 당사자들의 거부로 실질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못했다. 6일 전쟁 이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갈등의 성격은 국가 간 전쟁에서 점령자와 피점령 민족 간의 비대칭적 갈등으로 변화했다. 이스라엘은 점령지의 군사행정 통치를 실시하며 팔레스타인 주민들의 이동, 경제활동, 정치활동을 엄격하게 통제했다. 동시에 이스라엘 정부는 국제법 제네바 협약 제4조 위반 논란에도 불구하고 점령지 내에 유대인 정착촌 건설을 시작하고 점차 확대해 나갔다. 이는 종교적, 역사적 권리 주장에서부터 안보상의 이유까지 다양한 명분을 내세웠지만 팔레스타인인들에게는 자신들의 미래 국가 영토를 잠식하고 삶의 터전을 빼앗는 행위로 인식되었다. 이에 맞서 팔레스타인 민족 저항운동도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 1964년 창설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PLO는 야세르 아라파트를 중심으로 팔레스타인 민족을 대표하는 기구로 성장하며 무장투쟁을 포함한 다양한 방식으로 이스라엘 점령에 저항했다. PLO는 요르단, 레바논 등 주변국에 거점을 두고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을 감행하기도 했다. 1973년에는 이집트와 시리아가 6일 전쟁 때 빼앗긴 영토를 되찾기 위해 기습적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제4차 중동전쟁, 욤키푸르 전쟁이 발발했다. 초반에 이스라엘은 큰 타격을 입었으나 미국의 지원에 힘입어 전세를 역전시켰다. 하지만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무적 신화의 균열을 일으켰고 이후 평화 협상의 가능성을 열기도 했다. 1978년 미국의 중재로 이집트의 사다트 대통령과 이스라엘의 베긴 총리가 캠프 데이비드 협정을 체결하여 이스라엘은 시나이 반도를 이집트에 반환하고 양국 간 평화 조약을 맺었다. 이는 아랍 국가가 처음으로 이스라엘을 공식 인정한 사례였지만 팔레스타인 문제 해결 없이 맺어진 분리 평화라는 비판을 받으며 PLO와 다른 아랍 국가들로부터 배척당했다. 한편 이스라엘은 1982년 레바논 내 PLO 근거지를 소탕한다는 명분으로 레바논을 침공했다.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동맹이었던 레바논 기독교 민병대가 이스라엘군의 묵인하에 베이루트 외곽의 사브라 마이너스 샤틸라 팔레스타인 난민촌에서 수백 명 추정치에 따라 수천 명이 민간인을 학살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여 국제사회의 큰 비난을 받았다. 수십 년간 누적된 점령의 고통과 좌절감은 마침내 1987년 12월 가자지구에서 시작된 대규모 민중봉기로 폭발했다. 제1차 인티파다 봉기라고 불리는 이 저항운동은 돌을 던지는 청소년들, 상점 철시, 세금 납부 거부 등 풀뿌리 민중의 비폭력 저항과 폭력 시위가 혼합된 형태로 수년간 지속되었다. 탱크에 맞서는 아이들의 모습은 전 세계 언론을 통해 알려지면서 팔레스타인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동정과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이스라엘의 강경 진압 방식은 비판에 직면했다. 인티파다는 또한 기존 PLO 지도부에 대한 대안으로 이슬람 저항운동 단체인 하마스가 등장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 인티파다의 압력과 냉전 종식이라는 국제 정세 변화 속에서 평화를 위한 새로운 모색이 시작되었다. 1991년 마드리드 평화회의를 거쳐 1993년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이스라엘과 PLO 간의 비밀 협상이 타결되었다. 이스라엘의 이츠하크 라빈 총리와 PLO의 야세르 아라파트 의장은 워싱턴 DC의 백악관에서 역사적인 악수를 나누며 원칙 선언에 서명했다. 이 오슬로 협정을 통해 이스라엘과 PLO는 상호 존재를 인정했으며 점령지에서 단계적인 이스라엘군 철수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립을 약속했다. 향후 5년 내에 예루살렘 지위, 정착촌, 난민 귀환권, 국경 등 핵심 쟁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최종 지위 협상을 시작하기로 합의했다. 세계는 마침내 오랜 분쟁의 종식을 기대하며 환호했다. 하지만 평화로 가는 길은 가시밭길이었다. 오슬로 협정은 양측 강경파 모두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혔다. 팔레스타인 측에서는 하마스 등 이슬람 무장 단체들이 협정을 배신으로 규정하고 이스라엘 민간인을 대상으로 자살 폭탄 테러를 감행했다. 이스라엘 측에서는 협정에 반대하는 극우 민족주의 세력이 시위를 벌였고 정착촌은 오히려 계속 확장되었다. 결정적으로 1995년 11월 평화협상을 주도했던 라빈 총리가 협정에 불만을 품은 이스라엘 극우 청년에게 암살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평화 프로세스는 큰 타격을 입었다. 이후 집권한 베냐민 네타냐후 등 우파 정부는 안보를 이유로 이스라엘군 철수와 자치권 이양을 지연시켰고 팔레스타인 자치지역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통제 아래 분절된 형태로 남았다. 최종 지위 협상은 지지부진했고 양측의 불신은 다시 깊어져갔다. 2000년 7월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의 중재로 캠프 데이비드에서 이스라엘의 에후드 바라크 총리와 PLO의 아라파트 의장 간의 최종 지위 협상이 열렸지만 예루살렘 주권 문제와 팔레스타인 난민 귀환권 문제 등에 대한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결국 결렬되었다. 협상 결렬의 책임 공방 속에서 팔레스타인 사회의 좌절감은 극에 달했다.
그해 9월 당시 야당 지도자였던 아리엘 샤론이 무장 경호원들과 함께 동예루살렘의 성전산 하람 알샤리프를 방문하자 이를 도발로 간주한 팔레스타인 시위대와 이스라엘 경찰 간의 충돌이 발생했다. 이는 곧 팔레스타인 전역으로 번지며 제2차 인티파다 알아크사 인티파다의 도화선이 되었다. 제1차 인티파다와 달리 제2차 인티파다는 하마스, 이슬라믹 지하드 등 무장단체들의 자살 폭탄 테러와 이스라엘군의 대규모 군사작전 및 암살 공작이 격렬하게 맞부딪히는 양상으로 전개되었다. 2000년부터 2005년까지 이어진 이 피비린내 나는 충돌로 수천 명의 팔레스타인인과 1000명 이상의 이스라엘인이 목숨을 잃었다. 이스라엘은 안보를 명분으로 요르단강 서안지구를 둘러싸는 거대한 분리 장벽 건설을 시작했다. 이 장벽은 팔레스타인 영토를 잠식하고 주민들의 이동을 극도로 제한하며 삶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고 국제사법재판소로부터 국제법 위반이라는 권고 의견을 받기도 했다. 한편 2005년 아리엘 샤론 총리는 가자 지구 내 모든 유대인 정착촌을 철거하고 군대를 철수시키는 일방적 분리 조치를 단행했다. 이는 평화를 위한 조치라기보다는 안보 부담을 덜고 서안지구 점령을 공고히 하려는 전략적 판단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었다. 가자지구 철수 이후 팔레스타인 내부의 정치적 분열은 더욱 심화되었다. 2006년 팔레스타인 총선에서 하마스가 압승을 거두자 미국과 이스라엘 등 서방 국가는 하마스 정부를 인정하지 않고 경제 제재를 가했다. 결국 2007년 하마스와 기존 자치정부를 주도하던 파타 간의 유혈 충돌 끝에 하마스가 가자지구를 무력으로 완전히 장악했다. 이로써 팔레스타인 자치지역은 하마스가 통치하는 가자지구와 파타가 통치하는 서안지구로 양분되었다. 이에 이스라엘은 이집트와 함께 가자 지구에 대한 전면적인 봉쇄를 단행했다. 육해공이 모두 차단된 가자 지구는 천장 없는 감옥으로 불리며 극심한 경제난과 인도주의적 위기에 시달리게 되었고, 이는 하마스의 무장투쟁 노선을 더욱 강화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봉쇄 이후 가자 지구에서는 하마스의 로켓 공격과 이스라엘의 대규모 군사작전이 주기적으로 반복되며 수많은 민간인 희생자를 낳는 비극적인 패턴이 고착화되었다. 평화협상은 오바마 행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진전을 보지 못했다. 이스라엘의 정착촌 확장은 계속되었고 팔레스타인 내부 분열은 지속되었다. 트럼프 행정부 시기에는 미국의 전통적인 중동 정책이 급격하게 변화했다. 미국 대사관의 예루살렘 이전, 골란 고원에 대한 이스라엘 주권 인정, 그리고 팔레스타인 문제를 배제한 채 이스라엘과 일부 아랍 국가, UAE, 바레인, 수단, 모로코 간의 관계 정상화를 추진한 아브라함 협정 등은 팔레스타인을 더욱 고립시키고 분노하게 만들었다.
2021년에는 동예루살렘 셰이크 자라 지역의 팔레스타인 주민 강제 퇴거 문제와 알아크사 사원에서의 충돌이 빌미가 되어 또다시 가자 지구에서 11일간의 무력 충돌이 발생하기도 했다. 서안 지구에서는 이스라엘 군경의 작전과 유대인 정착민들의 폭력이 증가하며 긴장이 계속 고조되고 있었다. 평화 협상이 완전히 교착되고 폭력의 징후가 곳곳에서 감지되던 2023년 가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다. 10월 7일 새벽, 유대교 안식일이자 명절 심핫 토라의 하마스를 비롯한 가자 지구 무장 세력들이 수천 발의 로켓을 발사하며 이스라엘 남부 국경 지역에 대한 대규모 기습 공격을 감행했다. 무장대원들은 분리 장벽을 뚫고 이스라엘 영토 깊숙이 침투하여 군기지를 습격하고 키부츠와 마을들을 돌며 민간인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다. 특히 평화로운 음악 축제 현장이 아수라장으로 변하며 수백 명이 살해당하는 참극이 벌어졌다. 이 공격으로 약 1200명의 이스라엘인과 외국인이 사망하고 240여 명이 인질로 납치되어 가자지구로 끌려갔다. 이는 이스라엘 건국 역사상 최악의 안보 참사이자 가장 많은 유대인이 하루에 살해된 날로 기록되며 이스라엘 사회 전체를 엄청난 충격과 슬픔, 그리고 분노에 빠뜨렸다. 이스라엘 정부는 즉각 전시 내각을 구성하고 하마스 섬멸과 인질 구출을 목표로 전쟁을 선포했다. 곧이어 가자 지구에 대한 전례 없는 규모의 공습이 시작되었고 뒤이어 지상군이 투입되어 시가전이 벌어졌다. 2025년 4월 현재까지도 전쟁의 포화는 완전히 멎지 않고 있다. 1년 반 가까이 지속된 전쟁으로 가자 지구는 문자 그대로 폐허가 되었다. 팔레스타인 측 사망자는 4만 명에 육박하거나 넘어섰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으며 이중 대다수는 여성과 어린이를 포함한 민간인이다. 230만 가자 주민의 거의 대부분은 집을 잃고 난민이 되어 남부 라파 지역 등으로 몰렸으나 그곳마저 안전하지 않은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병원, 학교, 구호시설 등 민간 기반 시설 대부분이 파괴되었고 이스라엘의 봉쇄 강화와 구호품 전달 방해로 인해 식량, 물, 의약품 부족이 극심해지면서 기아와 질병이 만연하는 최악의 인도주의적 재앙이 펼쳐지고 있다. 국제사회의 휴전 촉구와 구호 노력에도 불구하고 전투는 산발적으로 계속되고 있으며 완전한 종전이나 항구적인 평화 정착의 전망은 요원하다. 일부 인질이 석방되기도 했지만 여전히 많은 인질이 억류되어 있으며 이들의 생사조차 불투명한 경우가 많다. 전쟁의 여파는 가자 지구를 넘어섰다. 레바논 국경에서는 이스라엘군과 헤즈볼라 간의 교전이 격화되어 확전 우려가 끊이지 않고 있으며 예멘의 후티 반군은 홍해를 지나는 선박들을 공격하며 국제 물류에 혼란을 야기했다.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그림자 전쟁 또한 더욱 노골화되며 직접적인 충돌 가능성마저 제기되는 등 중동 전체가 극도의 불안정 상태에 놓여 있다.
요르단강 서안 지구에서도 이스라엘군의 수색작전과 정착민 폭력이 급증하면서 팔레스타인 주민 수백 명이 사망하고 수천 명이 체포되는 등 긴장이 최고조에 달해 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이스라엘을 집단학살 혐의로 국제사법재판소 ICJ에 제소했고, ICJ는 이스라엘에 대해 집단학살 방지 및 인도주의적 지원 보장을 위한 임시조치를 명령하기도 했다. 한 세기를 훌쩍 넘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갈등은 단순한 선과 악의 대결이 아니다. 그 속에는 고대로부터 이어져 온 역사적 연대감과 종교적 신념, 제국주의 시대에 모순된 약속들, 민족주의의 뜨거운 열망과 배타성, 전쟁과 테러로 인한 깊은 상처와 불신, 그리고 무엇보다 같은 땅을 나의 집이라 부르는 두 민족의 처절한 생존 투쟁이 복잡하게 얽혀있다. 이스라엘인들은 홀로코스트의 기억과 주변 아랍 세계의 적대감 속에서 국가 안보를 최우선 과제로 삼을 수밖에 없다고 항변한다. 팔레스타인인들은 빼앗긴 고향과 수십 년간 이어진 점령의 굴욕 속에서 자신들의 국가를 세우고 인간적인 존엄을 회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절실하다고 외친다. 양측의 주장은 각자의 역사적 경험과 상처 속에서 나름의 정당성을 지니지만 서로를 향한 증오와 폭력의 악순환 속에서 공존의 가능성은 점점 더 희미해져 왔다. 2023년 10월 7일 이후의 참극은 이 비극적인 순환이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똑똑히 보여주었다. 폐허가 된 가자 지구와 슬픔에 잠긴 이스라엘 남부, 그리고 불안에 떠는 중동 전체는 우리에게 묻고 있다. 과연 이 폭력의 고리를 끊어낼 방법은 없는 것인가? 정의와 안보, 민족자 결권과 인간의 존엄성이 공존하는 길은 정녕 찾을 수 없는 것인가? 지금 당장은 평화의 실마리조차 보이지 않는 암담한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질문을 멈추어서는 안 된다. 총성이 멎고 포연이 걷힌 자리에 남는 것은 결국 같은 하늘 아래 살아가야 할 사람들의 삶이기 때문이다. 폐허 위에서라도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고통에 공감하며 정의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용기를 찾지 않는다면 이 땅의 비극은 다음 세대에게도 고스란히 대물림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얽히고 설킨 실타래를 푸는 첫걸음은 어쩌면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에서부터 시작될지도 모른다. 이 지난하고 고통스러운 과정에 국제사회의 지속적인 관심과 현명한 개입, 그리고 무엇보다 양 당사자의 진심 어린 노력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끝나지 않은 이 비극의 연대기가 언젠가는 평화의 기록으로 마무리될 수 있기를 소망해본다.